기획사 입장에서는 더 많은 비트와 작곡가들을 수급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인적 자원을 들이고 있고, 작곡가 입장에서는 기획사에 콜드 메일을 하루에 수백 통씩 보내게 되고 개인 네트워크에 자꾸 의존해야 하는 mismatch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음원 제작자와 작곡가들을 잘 연결시켜주는 플랫폼이 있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에 제 개인 사이트를 열어서 저의 비트를 판매하기 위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 동료 작곡가들의 비트까지 담아서 작게 시작한 사이트가 지금의 제이원비츠라는 플랫폼으로 또 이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힙합 아티스트를 위한 오픈마켓 비트 commerce 플랫폼 제이원비츠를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일학교의 대표 김형민입니다. 지금 같이 일하고 있는 co-founder가 중학교 때 지하철에서 처음 힙합 음악을 들려줬었는데, 그때 이후로 아, 나도 힙합 음악을 직접 만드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beatmaker이자 작곡가이자 프로듀서로 활동을 하면서 다양한 아티스트들과 협업하고 새로운 음원을 만드는 일을 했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작곡가로서 이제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방법이 기획사에 취직을 하는 그런 형태의 시장이었었는데, 최근 들어서 빠르게 변화함에 따라서 작곡가를 직접 채용하기보다는 프리랜서 작곡가들을 프로젝트 단위로 채용을 하는 방식으로 시장이 많이 바뀌었어요. 기획사 입장에서는 더 많은 비트와 작곡가들을 수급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인적 자원을 들이고 있고, 작곡가 입장에서는 기획사에 콜드 메일을 하루에 수백 통씩 보내게 되고 개인 네트워크에 자꾸 의존해야 하는 mismatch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음원 제작자와 작곡가들을 잘 연결시켜주는 플랫폼이 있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에 제 개인 사이트를 열어서 저의 비트를 판매하기 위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 동료 작곡가들의 비트까지 담아서 작게 시작한 사이트가 지금의 제이원비츠라는 플랫폼으로 또 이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기획사에서 작곡가를 직접 채용하는 형태에서 프리랜서 위주로 변화하게 된 이유가 더 좋은 비트, 더 잠재력 있는 작곡가들을 발굴하기 위해서인데, 그러한 비트와 작곡가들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수급을 하느냐, 그 방법에 대한 고민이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획사 입장에서는 새로운 음원을 제작하기 위해서 필요한 비트나 작곡가들을 이제 수급을 하고, 어떻게 음원을 새롭게 제작할 것인가 기획하는 에이앤알이라고 하는 인적 자원들도 많이 투입되고 있고, 그 과정에서 시간과 비용들이 소모가 되고 있다는 점이 문제점 같아요. 그래서 저희 제이원비츠 같은 플랫폼은 디지털화된 플랫폼을 통해서 더 빠르고 더 많은 비트를 수급을 하고 작곡가들과 작업을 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이렇게 열렸다. 기획사 같은 제작사 입장에서는 더 이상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일 필요 없이 더 많은 비트를 찾아보고 더 실력 있는 작곡가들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저희 일학교가 만든 제이원비츠는 음원 제작에 필수적인 비트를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이고요. 아마추어 아티스트부터 프로 아티스트 그리고 기획사까지 자신의 비트를 마음껏 판매를 할 수 있고, 자신의 커리어와 함께 부가적인 수익 창출까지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렇게 거래된 비트를 통해서 만들어진 음원의 아이피를 자동으로 권리 확보해서 공연이라든지 파티, 그리고 뮤직비디오 같은 영상 콘텐츠까지 제작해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제이원비츠의 프로듀서로 등록만 해도 저작권 관리 그리고 등록까지 한 번에 해드리고 있고, 기획사나 아티스트들에게 비트를 피칭해서 작업까지 이어질 수 있게 하는 이러한 혜택들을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뮤직 비즈니스 관련 강의 콘텐츠까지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고부가가치의 콘텐츠를 제작해서 제공을 하고 있고, 이 과정에서 유저들이 멋진 브랜드로 또 자리매김할 수 있는 좋은 계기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저희 제이원비츠는 현재 이만 명이 넘는 유저분들이 사용을 해주시고 있고요. 현재 삼천 명 이상의 작곡가들이 만든 약 이만여 개의 비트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누적 스트리밍이 이백십만 회를 돌파해서 높은 스트리밍 그리고 다운로드 추이도 보여주고 있고요. 한번 구매를 했거나 다운로드를 경험했던 유저분들은 팔십이 퍼센트라는 높은 재거래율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인기 래퍼 베이식이 이제 비트를 구매해서 만들어진 가짜 사나이의 오에스티였던 음원은 조회수 삼백만 회를 기록을 했고요. 래퍼 빌스택스가 제작한 사이공 플로우라는 음원은 저희가 제작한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십오만 회 기록을 했고요. 한국 대중음악상 후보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최근 진행한 오프라인 클럽 파티는 현장 이백 명 티켓이 완판이 되었습니다. 베이식의 음원의 비트를 제작한 프로듀서 같은 경우에는 지방에 거주하는 이십 대 청년이었는데, 이 작업을 시작으로 이름 있는 래퍼분들이랑 계속해서 작업을 이뤄나가고 있고, 빌스택스라는 래퍼의 음원을 제작한 프로듀서 같은 경우에는 또 마찬가지로 지방에 거주하는 삼십 대 남성분이셨고, 음악을 시작한 지 육 개월밖에 되지 않은 작곡가이셨는데 이제 한국 대중음악상 후보에까지 이제 오르게 되어가지고 작곡가로서 데뷔를 굉장히 좀 멋지게 했다. 이 두 분 모두 지방에 거주하시는 분이라는 게 신기한 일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음악 작업이나 어, 음원 제작이나 이러한 일들은 서울을 중심으로 많이 이뤄지기도 하는데, 저희 제이원비츠를 통해서 국내 어느 곳에서든 비트를 사고 팔고 새로운 음원을 제작할 수 있게 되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 저희들은 현재 콘텐츠에 좀 많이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만들었던 다양한 뮤직비디오나 공연, 파티 같은 이런 콘텐츠를 만들어서 그 과정에서 되게 새로운 작곡가와 유저분들이 많이 유입이 되고 있어서 그러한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게 또 저희들의 목표이고요. 저희가 굉장히 잘 하고 있는 음악 그리고 콘텐츠가 단순하게 소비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음원을 소비하는 팬들과 직접적으로 좀 연결이 되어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창구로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엔에프티를 통해서 커뮤니티의 확장을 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함께 도입될 tokenomics를 통해서 새로운 음원 제작 플랫폼으로 확장해 나가는 것이 또 저희의 목표입니다. 앞으로 저희들이 또 만들어갈 멋진 음원 그리고 다양한 콘텐츠들을 기대해 주시고 새로운 음원 제작 플랫폼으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CROWDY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